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
제 생각에는
오늘 서울회생법원에서 금지명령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은 금지명령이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신청하면 궁금하시죠?
자, 요즘에 보면요. 다 그쪽에 그런 메뉴를 만약에 그
자, 팩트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
자, 오늘 십일월 십오일 날 서울회생법원 제오백칠 개인회생 단독에서 급여소득자의 금지명령이 나왔죠.
어떻게 기다렸어요, 그분들은. 그래서 있어요.
자, 이건 전 대법원 나의 사건 검색 사이트 가서 보면 다 볼 수 있죠.
반복이
이렇게 진행 내역 우리가 십일월 구일날 접수했죠.
네, 뭐 쉽게 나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
구일날 접수했는데 조금 오래 걸린 편이네요. 그래서 십오일날 나왔으니까. 자, 그래서 개인회생 보면 금지명령, 금지명령 주문을 한번 잘 읽어보세요.
그 저희가 가족이니까 가입을 거예요. 그러면은
금지명령이 나와도 여러분 소송은 가능하다는 거예요. 끝에 소송행위를 제외한다.
그리고 가족분만 계신 거예요?
이렇게 되어 있으니까.
네네.
또 금지명령으로 압류가 금지되는 거는 채무자 유체동산과 급여류입니다.
가입 음, 네.
여러분 인터넷에 뭐 보면 브로커들에 속지 마시고 저렴한 비용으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.